너희는 친구야, 친구. 의리가 제일 중요해, 의리. 알았지? 이거 아빠 뭐라 그랬어? 의리.
자고 있어?
응, 차 안에 자고 있어. 볼까? 응? <laughs> 김날 자고 있는데? 나연이 물놀이 가야 되는데? 아니, 돌려줄까, 유아야?
당연히.
응, 나연이. 나연이 깨워볼까?
네.
깨워볼까? 발 흔들어봐. 나연아! 김나연! 물놀이 갈까? 천방! 천방? 졸려? 나연이 아직 졸린가? 나연 앞에 누가 왔는데? 누구지? 누구야? <laughs> 졸린가 봐. 나연이 또 자네? 유아 왔네?
잘 잤어?
우와, 나연아 유아 왔네? 안녕, 친구야. 다이빙 금지인데?
괜찮아, 지금. 괜찮아? 얼굴 바꿔도 괜찮네. 좀 숨을 참.
언니, 우리 여기서 뛰자.
모래놀이가 재밌어?
아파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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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트,
아파트, 아파트.
아파트, 아파트,
너무 차가워.
이야, 예쁘다. 야, 조미료 넣어야 되는 거 아닌가, 이거? 대단한데?
근데 나 저걸 넣고 싶어, 사실.
선생님 말투지? 선생님인 줄.
여기 가면 절대 안 돼.
응, 친구.
응, 친구.
<laughs>
이거.
비가 와? 금방 들어와, 일로 와.
위험은 여기 들어와, 여기 들어와.
안에 들어와.
보이지? 거기.
와! <laughs> 아이고 신나. 둘 다 잘 자고 일어나가지고 아침부터 보니까 또 좋다, 그지? 캠핑 또 오자. <laughs> 캠핑 또 오자. 너무 재밌어, 너무 재밌어. 사이좋게 잘 노네. <laughs> 으아, 한다. 아, 너무 웃기네. <laughs>